안녕하세요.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. 골프 스윙을 잘하기 위한 중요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. 우리가 흔히 주객전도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. 입장이 뒤바뀐 것을 말합니다. 주인이 객이 되고 객이 주인이 되는 그런 경우를 주객전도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또 예를 듭니다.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는데 달을 보지 않고 손가락을 가지고 트집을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. 본질을 호도하는 것입니다. 달리는 마차를 더 빨리 달리게 하려면 마차를 때려야 합니까? 말을 때려야 합니까? 당연히 말을 때려야만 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가끔 혼동을 하거나 또 착각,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골프 얘기입니다. 골프 스윙을 얘기할 때 자주 혼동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그것 때문에 실력이 빨리 향상되지 않는 경우가 이제 자주 있습니다. 우리가 공을 칠 때는 헤드로 공을 칩니다. 그래서 헤드를 어떻게 조작을 해서 공을 잘 맞추려고 합니다. 그 생각이 잘못된 것입니다. 골프 스윙은 그립과 샤프트를 조작하는 운동입니다. 결코 헤드를 조종하는 그런 운동이 아닙니다. 정작 공을 맞추는 것은 헤드니까 헤드를 잘 조정해야 한다, 그렇게 착각을 하기가 쉽습니다만 이 생각에서, 이 착각에서 벗어나야만 골프를 진정으로 잘 칠 수가 있습니다. 앞서 예를 든 마차의 경우는 반대입니다. 마차가 빨리 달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말을 때려야 합니다. 마차를 때리지 말아야 합니다. 때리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공은 헤드가 치지만 그립과 샤프트를 잘 휘둘러야 공을 잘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립을 운전하듯이 조작해서 샤프트의 진동을 최대로 이끌어내서 공을 치는 진실의 순간에는 그립과 샤프트가 뒤쳐져 따라오는 헤드를 기다려줘야만 합니다. 자연의 힘, 관성력을 이용해야 좋은 스윙을 이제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헤드의 움직임을 의식해서 공을 똑바로 잘 맞추려고 그렇게 하게 되면 그러면 스윙 체인이 이제 엉키게 됩니다. 다시 얘기를 이제 하자면 시계추가 흔들리듯이 진자 운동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다운스윙을 할 때 샤프트는 뒤쪽으로 뒤틀리게 됩니다. 샤프트가 뒤틀려서 진동하는 힘을 잘 이용하면 굳이 힘을 줘서 세게 치지 않더라도 강력하게 공을 쳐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립을 휘둘러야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쓸데없이 군힘을 쓰지 않아도 경쾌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자동차 핸들을 돌려서 운전을 합니다. 마찬가지로 그립을 휘둘러서 샤프트가 더 비틀리고 더 크게 진동을 하게 스윙을 하게 되면, 그러면 뒤따라오는 헤드를 그래서 기다려 주기만 하면 샤프트에 이제 비틀림이 복원됩니다. 그래서 달리는 속도가 더 붙어서 더 빠른 속도로 공을 쳐낼 수가 있습니다. 헤드를 조정해서 공을 똑바로 맞추려고 의식하면 좋지 않습니다. 그러면 샤프트의 탄력이나 진동, 이 토크를 강하게 만들 수도 없고 또 이용할 수도 이제 없습니다. 괜히 쓸데없는 힘을 이제 쓰게 만듭니다. 트랜지션이나 래그를 느낄 여유도 없고 또 백스윙 top에서 쉼표도 없고 리듬감도 이제 없습니다. 그립을 휘둘러서 샤프트가 잘하는 특성, 휘고 흔들리고 하는 샤프트의 진동을 잘 이용하면 그러면 공을 아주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. 너무 헤드를 의식해서 헤드를 어떻게 조정하려고 그렇게 하면 스윙 체인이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. 스윙이 엉킵니다. 골프는 헤드를 조정하는 스포츠가 아니고 그립과 샤프트를 잘 조정해야 잘 칠 수 있다. 그런 점이 이 스윙의 본질입니다. 결과적으로 헤드에 공이 잘 맞아서 원하는 대로 잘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. 자동차 운전을 할 때 핸들 조정을 잘 해야만 합니다. 그래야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. 마찬가지로 골프 스윙도 이 그립, 그러니까 핸들을 조정을 잘 해야만 스윙을 쉽게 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클럽 헤드를 어떻게 조정하려고 하지 말고, 클럽 헤드로 어떻게 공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이 그립을 잘 휘둘러야 한다. 그래서 샤프트의 진동과 뒤틀림, 그 에너지를 잘 이용해서 빨리 휘둘러지게 공을 치는 것이 더 스윙을 잘하는 방법이다. 그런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하셔서 더 좋은 스윙, 더 빛나는 스윙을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